전 나중에 먹지 뭐. cheat 쓰고 무적을 해가지고 다 먹어버려야지.
Oh, it's on now, homie.
나와. 우선 스토리에 집중합시다. 자, 우리 스위트 형 한 번만 만나고 오늘은 마무리 지을까?
How you not see my car?
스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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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트 형.
You done hit the
Tonight, I was on your side. 어, 여자친구랑 한번 얘랑 데이트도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우연히 알게 된 것도 인연인데 밥이나 한번 함께 할까요? 어딨어? 응. 우연히 알게, 알게 된 것도 인연인데 밥도 함께 하고 술도 한잔하고.
Well, I got family means to make.
왜 안 되지?
What's up?
옷이 똑같은데?
Hey there, girl.
세상에.
Let's get something to eat.
No bother, bitch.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를 것. 얘는 뭔가 패스트푸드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어, 닭집 가보자. 내가 사줄게.
Relax, Buster.
Say the dream tonight.
While we here, we should do a drive-by.
Denise, you ain't like most girls.
자, 우리 라 패스트푸드 먹어볼까?
You better treat me with respect, fool.
Yeah, yeah.
<laughs> 뭐야 갑자기. 끼... 빠졌다 빠졌다. 눈빛 보니까 빠졌어. 손잡았어.
Good call on the meal.
잠깐만요. 진짜 혼돈의 도시.
Take me back to my place.
집으로 가기를 원하신답니다.
Reach it, quit tripping. Maybe you need to take me to Liberty City.
집으로 보내드립시다. 위험한 걸 좋아하시니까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그지?
I'm messing with I wish all my wives and kids could
어, 경, 잠깐만.
Just relax, dog.
경찰서는 안 좋아할걸? <laughs> 경찰서는 별로 안 좋아하실 거. 야, 잠깐만, 별 두 개요?
You trying to kill me, Mark?
오케이.
We should hang out again soon.
Later on, girl.
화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게 문제 아니네. 경찰이랑 관계가 엄청 안 좋아졌는데? 넌 스위트 형이 해결해 주실 거야. 스위트 형한테 가자. 이 스위트 형이 어, 못하는 게 없다고. 아이씨. 어, 돈이다.
I'm Grove Street, fool.
오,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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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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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Grove Street, remember that. Hey, careful, homie. Just later.
사랑해요. <laughs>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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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뭐, 피 안 차나? 저장을 합시다. 잠깐만. 산안드레스 치트키가 뭐가 있나 한번 볼까? 산안드레스 치트키. 어, 무기 세트. 와, 이십오만. 무적 상태도 있네? 주의 여자친구 코인. 와, 뭐, 모든 무기 숙련이 백 퍼센트. 이런 거는 하지 말고. 돈 같은 건 할까? 헤이, 소, 해소얌. 메가펀치. 말라깽이 된다. 근육맨. 와이씨지에이에이. 대표 획득. 총알 무제한. 재장전 필요 없음. 어, 치트가 다 있네, 여기는. 일본도 획득. 오, 속도 관련 치트키도 있어. 북마크 하나 해놓을까? 현상금 수배. 폭동 모드. 조폭이 거리 관리. 니트로를 지금 나이트로라고 한 거야? 니트로라고 하지 않나 보통? 아, 여긴 치트로 모든 게 다 해결이 가능하네. 야, 돈, 돈 한 번만. 돈, 돈, 돈. 해소얌. 근데 산안드레스 왜, 왜 저래? 아파 보이는데? 안 돼. 뭐지? 우리 산안드레스가 아, 많이 아파. 잠깐만. 지금 마우스가 저장했지다 방금? 어, 된다. 해소얌. 오케이. 아싸. 이게 그리고 지금 병, 뭐야 이거.
Non-driving punks.
아, 지금 안 되지? 그리고 이제 지금 막 병원 가면 총 같은 거 계속 없어지잖아. 그것도 어떻게 하는 게 있었는데? 잠깐만. 산안드레스 병원 총.
뭐지? 오, 체력이 증가한다고? 오, 오천 달러도 준대. 핸드폰으로 하는 사람 진짜 대단하, 존경스럽다. 병원에서 총 어떻게 안 뺏기지? 있었는데. 옛날 뭔가 있었는데, 뭔가 퀘스트나 뭔가를 하면, 와, 지역 통일을 완료했대. <laughs> 열 시간이나 걸렸다는데, 세상에. 난 치트 쓰고 해야지. 치트 안 쓰고 열 시간은 너무 심하잖아. 똑같은 지역이 네 번째 털리는 중. 천구십 원밖에 안, 야, 통일해도 돈이 얼마 안 벌리네. 아, 바고승 노랑이들이 에이아이가 더 좋아? <laughs> 오, 평화 통일 성공. 다 먹었네. 남은 지역 세 개도 전부 맵 열리면 지역이 살짝 초기화 된다고? 그럼 나는 끝날 때 해야겠다. 이게 미, 미, 점점 맵이 열릴수록 초기화 된대, 맵이. 됐다. 쟤 이상한 거 심는 거 같지? 저 친구. 놀자, 심심해. 없네. 이제 안 되겠지? 며칠 있다 할 수 있겠지? 그럼 오늘은 산안드레스 여기까지 하고요. 얍.